오늘은 열매 맺는 삶을 살려면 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말씀이지요. 모든 성도들이 다 한 번씩 설교를 통해서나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다 접해 봤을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농부가 씨를 뿌리죠. 근데 그 씨가 길가에 뿌려지기도 하고 돌밭에 뿌려지기도 하고 가시밭에 뿌려지기도 하고 또한 좋은 땅에 뿌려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느 땅에 뿌려져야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인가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이야기겠죠. 어느 땅에 뿌려져야 되겠습니까? 좋은 땅에 뿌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는 결실을 맺기 위해서 씨를 뿌리는 거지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씨를 뿌리게 됩니다. 그런데 왜 농부가 좋은 땅, 이 옥토와 같은 밭에 씨를 뿌려야지 왜 길가와 또는 돌밭과 가시떨기밭과 같은 좋지 않은 땅에 씨를 뿌리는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것은 2000년 전에 그 예수님 당시에 유대 지방의 농사 짓는 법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농부들이 이렇게 자루에다가 씨를 이렇게 가득 담습니다. 그리고는 그 밑에다가 조그마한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자루를 등에 메고 이 밭을 다니면서 이 구멍에서 나오는 그 씨앗이 이 밭에 떨어져서 그렇게 씨를 뿌리게 되는 것이지요. 좋은 땅으로 가서 씨를 뿌리려고 하지만은 씨가 떨어지면서 이 바람이 날려오게 되게 되면 여기저기 이제 흩어지게 되는 것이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씨에 좋은 밭에다가 씨를 뿌리려고 했습니다마는 길가로 떨어지기도 하고 돌짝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떨기밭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비유하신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당시에 이 농사법, 씨를 뿌리는 농부의 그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왔기 때문에 그 뜻을 잘 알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 비유로 하신 그 말씀의 속뜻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겠는가? 그렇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귀가 막힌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힌 자는 그 비유를 쉽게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말씀의 뜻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씨를 뿌리는 농부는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바로 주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농부가 뿌린 씨는 무엇이냐면 씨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네 종류의 땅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마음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이 어떤 순간에는 좋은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우리의 마음밭이 길가와 같은 마음밭일 수도 있고 돌밭 같은 마음이 될 수도 있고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밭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네 가지 마음과 네 가지 밭이 다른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 심령 안에 어떤 때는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좋은 마음의 옥토와 같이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기도 하지만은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은 어떤 때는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 있다는 거예요. 가시밭 같은 마음밭이 있다는 거예요. 돌짝 같은 그러한 마음밭이 마음속에 있다라고 한다는 그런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우리 삶에서 결실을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 마음의 태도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삶의 열매를 얻고 삶의 결실을 얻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는 데는 저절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되지요. 끊임없이 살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우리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지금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냐에 따라서 결실이 맺혀지기도 하고 맺혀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인간의 모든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에는 이 네 가지의 마음밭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결실의 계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마음의 그 깊이를 우리가 잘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마음밭을 우리 한번 살펴보면서 이 가을에 결실을 많이 맺어 드리기로 그렇게 소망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면 이 길가에 떨어진 그 씨앗을 씨앗과 같은 마음, 그러니까 길가와 같은 우리의 마음밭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길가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이 단단하게 굳어 있게 마련인 것이지요. 그래서 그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어떻게 했습니까? 뿌리를 쉽게 내리지를 못한 것입니다. 왜? 길가가 단단하기 때문에 뿌리를 땅에 내리지는 못하는 것이죠. 뿌리가 땅에 내리기도 전에 그 땅 위에 있는 그 씨앗을 어떻게 됩니까? 말씀 가운데 보면 새가 와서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가와 같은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내 마음이 굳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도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이 생명력으로 내 안에 역사하지도 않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사단이 그 말씀을 빼앗아가 버리는 상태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이 영혼이 굳어진 상태는 바로 영적인 민감성이 우리 가운데 사라져버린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 가운데 깊은 내면 가운데 심겨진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영이 작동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께 내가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어졌기 때문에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내 마음에 활력이 없는 겁니다. 역동적이지 않는 거지요. 신앙생활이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흘러가게 되고 종교적인 의식만이 내 삶 가운데 남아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 길가 밭과 같은 마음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 호세아는 10장 12절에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 묵은 땅이라는 것은 이렇게 굳어진 땅을, 메마른 땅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메마른 땅을 갈아엎으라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육신도 그렇고 우리 영혼도 모든 게 굳어지는 것, 단단해지고 굳어지는 것, 화삭화되는 이 신앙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죽게 되면, 영혼이 떠나되면 우리 육신은 굳어지는 거예요. 굳어지는 게 문제입니다. 육체의 문제도. 여러분, 우리의 혈액 가운데에 혈액의 흐름이 굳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혈전이 쌓여서 그것이 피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피의 흐름을 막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심장에서 나온 피가 머리로 가는 것을 막으면은 뇌경색이 일어나게 되고, 심장으로 가는 것을 막게 되면은 그게 이제 심장 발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동맥이 굳어지면은 동맥경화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경화증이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닙니다. 굳어지는 거예요. 피가 딱딱해지는 거예요. 딱딱해지는 거예요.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는 거예요. 피가 흐르는 것을 막는 것이 문제가 돼요. 이것이 우리의 여러분 건강에 가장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작은 모세혈관 하나의 그 피 흐름이 잘 되지 않으면, 막히면요, 건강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심각해진 상태지요.
병원 가서 진단을 받고 약을 먹고 치료를 받고 수술을 받든지 시술을 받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육체의 문제도 그렇지만은 우리의 마음의 문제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굳어진 것은 더 심각한 상황이에요. 더 우리의 영혼이 굳어지게 되는 상태를 여러분 무엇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영적 동맥경화증에 걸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내 영혼이 막 굳어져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내가 그 임재를 느끼지도 못하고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 그건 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은 생명력 있는 역사이지 않겠습니까? 그 생명력이 우리 내면, 우리 영혼 가운데 임하고 우리에게 때로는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잘못되어 있는 그 부분들을 갈아엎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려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돌짝밭에 씨가 뿌려졌어요. 이스라엘 토지는요, 보면 석회석이라든지 현무암이라든지 이 바위투성이의 밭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씨앗이 그 돌짝밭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겉은 흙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지만은 그 밑에 뭐가 있냐면 돌짝밭이 있는 것이거든요. 돌이 많기 때문에 뿌리가 그 깊이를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쨍쨍 찌게 되면은 또 주변에 이 자연이 악화되는 상황이 되면은 금방 시들어버려서 죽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돌짝밭과 같은 마음밭이 내 심령 가운데 있을 수 있는데 어떤 마음이냐면요, 일시적인 감동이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응답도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감동하심 가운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외부적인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오면요, 금방 그 말씀의 능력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외부에서 누군가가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분노를 일으키거나 상처를 건드릴 때에는 어떻게 됩니까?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하여서 그것을 잘 걸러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미움이나 분노를 폭발해버리고 상처를 다시 쌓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내면에는 수많은 그 돌덩이들이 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느 누구나 사실은 예외가 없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교만의 돌덩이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겠지요. 미움의 돌덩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노의 마음이 내 마음에 그 돌덩이로 잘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또 깊은 어떤 내면의 상처의 어떤 돌덩이들이 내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열등의식이 내 마음 속에 있는 돌덩어리들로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이 돌덩어리들을 제거를 해야지 열매 맺는 삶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크리스찬 치유 상담연구원의 원장이시는 정태기 교수님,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한신대 치유 상담학 교수이시기도 하신데 이제 은퇴를 하셨습니다마는 이분이 한국 교회와 한국 성도들에게 이 치유와 상담과 이 회복을 가져다주는 그 귀한 사역들을 이렇게 감당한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마는 이분의 강의를 듣거나 이분의 책을 읽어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난 상황이 있어요. 자기 마음속에 엄청난 돌덩어리가 어렸을 때부터 자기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다. 그게 사라지지 않고서는 남을 상담하고 치유하는 이러한 일들을 내가 감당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그 마음속에 깊이 있었던 그 마음의 돌덩어리들이 어떻게 치유되는지를 그는 다 이야기를 합니다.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무서운 아버지 때문에 불안과 공포가 내 마음속에 뿌리 내렸고 남편 사랑을 잃어버린 어머니는 일 중독자로 들에 나가 살았기에 어머니의 사랑에도 허기를 느끼며 어린 시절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사랑, 따뜻한 한마디, 따뜻한 품 안에 안기는 그런 기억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에게 어떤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무서운 아버지로 그의 마음 가운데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아버지가 자기와 어머니를 버려두고 도망가 버렸어요. 딴 집 살림을 한 거예요. 어머니는 이 자녀들을 먹여 살리려고 현장에 일하는 현장에 다 나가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의 사랑도 느끼지 못했어요. 어렸을 때 그 마음의 돌덩이가 엄청났던 겁니다. 그 상처가 엄청났던 거지요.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더 고백을 합니다. 내가 37살이 넘도록 몸은 자라도 마음은 제 나이만큼 자라지 않는 성인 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유증으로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런 자신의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에게 마음의 무거운 돌덩이를 거두게 되는 어떤 결정적인 계기를 그가 마련하게 되는데, 그가 미국에서 유학 생활한 지 마지막 7년째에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박사과정 마무리 단계에 있었는데 그에게 있어서 박사과정 중에 제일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지도교수를 만나는 거예요. 지도교수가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몰라요. 지도교수만 생각하면 아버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태도가 계속 오래되니까 이 지도교수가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지도교수가 참다 참다가 마지막에 한 번은 무섭게 화를 내면서 이 자기 이 정태기 교수님을 다그치더라는 거예요. 태기, 자네는 무엇 때문에 나를 그렇게 싫어하는 건가? 내가 5년 6개월 동안 자네를 지켜보았지만은 자네가 지금까지 변함이 없네. 자네에게는 인간의 마음을 치유할 자질이 보이질 않아.
지금 네가 공부하는 것이 치유와 상담을 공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남의 영혼의 상처를 네가 치유해드릴 사람인데 네 영혼 자체도 치유하지 못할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의 영혼을 어떻게 치유할 자격이 있단 말인가? 지금부터라도 다른 공부해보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죠. 힘들게 힘들게 머나먼 이국 땅에서 공부를 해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이제 그만두라는 겁니다. 내가 너 논문 통과 못 시켜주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털어놓으면서 울면서 사정을 해요. 교수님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교수님을, 선생님을 미워하거나 싫어해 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다만 무서웠을 뿐입니다. 무서웠다는 말에 더 이 교수님이 놀란 거예요. 내가 무서웠다고? 내가 어떻게 했길래 무서웠다는 얘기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가 풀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 그 교수님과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태기 교수가 자기가 인생 가운데 살아온 어렸을 때부터 이야기를 쭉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교수의 눈에도 눈물이 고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제자의 그 아픔을 진정으로 공감해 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그날 이후에 어둡게만 살아왔던 그에게 삶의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의 깊은 상처받은 영혼이요, 지금까지 한 사람한테도 그걸 내려놓지를 못했는데 이런 상황 가운데 자기 지도교수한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그 지도교수는 그것을 진정 공감하면서 함께 눈물을 흘린 그 교수님, 그 모습, 그 사랑이 그에게 변화의 계기를 가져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 그 교수님과의 일이 계기가 된 거지요. 자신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논문을 거의 마무리하고 나서 영성수련원에 들어가서 5개월 동안 두문분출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됐다 그래요. 그 기간 동안 말씀과 기도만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의 방망이로 자기 자신의 그 돌덩이들을 다 부수는 그 모습을 그림에 그려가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붙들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그 돌덩이가 단단하고 큰지 평생 동안 그 돌덩이를 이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돌덩이를 단단하고 큰 그 돌덩이를 5달 동안 계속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그러다 보니 이제 마음이 옥토가 된 거죠. 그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서 그가 치유와 상담 이 분야에 상처 입은 사람들을 돌보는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걸 보잖아요. 상처 입은 자였지만은 마음에 큰 돌덩이를 안고 살아갔던 그 상처 입은 영혼이 이제 치유받기 때문에 그 상처받은 영혼이 치유자로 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를 막론하고 사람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돌들이 있습니다. 그 돌덩이들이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지내오면서 부모님에게 받은 상처가 있어요. 누군가에게 말로 들은 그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가 다른 사람 말하는 사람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 마음속에는 그것이 평생 떠나지 않는 말로 상처로 남게 되는 거예요. 내 인생, 거친 인생을 살아온 동안 겪었던 수많은 아픔들이 있어요. 그 아픔들이 상처가 되는 거지요. 돌덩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집이 생기고 아집이 생기고 교만의 그 덩어리들, 그 돌덩이들이 내 마음 가운데 다 생겨나. 내 마음속에 응어리진 돌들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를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게 하는데 장애물이 되는 겁니다. 마음의 돌, 이 상처로 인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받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관계가 자꾸 어그러져 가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상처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은 상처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의 책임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그러지게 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큰 돌덩이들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아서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해서 십자가 앞으로 나와서 마음에 있는 여러 상처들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시편의 여러 조작들을 보십시오. 이 수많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상처와 아픔과 이 고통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토해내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를 치유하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고백하듯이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셨어요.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육신뿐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다듬으신 분이에요. 만지시는 분이에요. 치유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공생애 동안 치유와 이 병고침의 기적을 행할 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육신만 고쳐주시는 건 아니에요. 네 영혼이 구원을 받았느니라 구원을 선포하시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 여호와께서 내 말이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아픔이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상처, 이 분노의 돌덩이들을 여러분 말씀의 방망이로 때려 부셔서 깨부시고 가루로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변화되어서 참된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열매 맺는 또 삶을 살아가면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밭이 가시밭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 말씀해 보니까 말씀을 듣습니다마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 염려로 마음이 온통 뒤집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가시덤불 가운데 있고 광야 같은 그 인생길을 살아가지만은 인생이 가시라는 것만, 인생이 광야인 것에만 우리가 머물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그 은혜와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염려에 사로잡히면 그렇다는 거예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탐욕에 사로잡혀서 염려가 온통 그 마음을 뒤덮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 사도가 유명한 말씀을 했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시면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이니라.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돈이 일만악의 뿌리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입니다. 이것을 탐하게 될 때 반드시 사탄의 유혹을 받게 되고, 그러게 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돈을 탐하면 탐할수록, 재물이 쌓이면 쌓일수록 오히려 더 많은 근심이 자기 자신을 찌른다라는 거예요. 정말 진리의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유혹은 여러분 마귀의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끊임없이 성도들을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의 유혹은 우리의 마음에 욕심이 있을 때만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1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염려 없는 사람 세상에 없습니다. 재물 자체가, 물질 자체가 악한 게 아닙니다. 부자인 게 잘못됐습니까? 그렇지 않죠. 축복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염려에 사로잡혀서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재물로 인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야를 막는 가시떨기들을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불로 태워야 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인간에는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이후에도요, 우리의 삶 속에 보면 연약한 육신, 이 부패한 본성, 옛 자아의 본성이 그대로 마음속에 남아있어요. 그게 뭡니까? 육신의 소욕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이기적인 어떤 본성이에요. 자아중심적인 이야기를, 그런 생각이죠. 안목의 정욕이 있고 이생의 자랑에 자기 자신을 내려놓으려고 하는 그런 옛자의 그 본성이 우리 가운데 늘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무엇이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신 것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에 이걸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따를 때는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되고 결국에는 성령의 인도하심, 그 충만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가고 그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삶으로 내 자신을 맡겨드리는 그런 삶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행위를, 내 삶을 주장하는 그런 삶 가운데 내어드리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성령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말씀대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에 따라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속에 이 세 가지의 밭의 모습들이 다 있더라고요. 자라면서 받은 그 돌덩어리들이, 크고 작은 돌덩어리들이 심령 가운데 있는 거예요. 피곤하고 지쳐서 굳어진 그런 모습들, 그 영적으로 민감하지 그 못한 그 굳어진 모습, 그걸 바라보면서도 아무런 영적인 감각이 없는 그 굳어진 모습도 내 안에 있더라고요. 때로는 염려와 근심이 나를 사로잡는 그 모습, 또는 인간의 어떤 소욕과 욕망 때문에 아, 내 마음에 있는 가시가 그렇게 많이 있구나, 그런 사실을 들여다보게 돼요. 인간의 마음 들여다볼수록 참 복잡 미묘합니다. 주님 앞에서 이 문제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굳은 마음 갈아엎으시고 새로이 기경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돌덩어리를 부셔 깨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시기운, 염려와 탐욕을 태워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가을에 이 계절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옥토와 같은 마음밭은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부드러운 마음은 열린 마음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열렸냐면요, 진리와 말씀에 대해서 열린 사람을 의미해요. 진리를 내가 받아들입니다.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요. 그 말씀대로 내가 깨닫는 대로 그 말씀이 원하시는 대로 내 삶의 모습들을 진리대로 그 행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마음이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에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대로 그 음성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의 사랑하는 마음, 오직 주님만을 높여드리고자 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 그 주님께서 내 삶의 중심에 오셔서 그 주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그 주님이 바라보시는 그 시선을 가지고 주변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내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옥토와 같은 마음밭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떨어지면요, 오늘 말씀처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더라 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본질이자 기초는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생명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살아있느냐. 내 마음밭이 지금 어떠냐는 거예요. 내 마음밭이 생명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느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마음밭에 받아들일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자라도록 역사하도록 내어두느냐라고 하는 것이지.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이 가을에 정말 열매 맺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밭을 잘 살피기를 원합니다. 행여나 굳어진 마음이 있으면 갈아엎으시고 마음의 돌덩이들 말씀의 방망이로 부셔버리고 우리의 마음에 가신 염려와 탐욕과 세상적인 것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시고 옥토와 같은 마음밭으로 변화가 되어서 이 가을에 100배, 60배, 30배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우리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